유구한 역사를 이은 우리의 항로는 무한한 가능성을 열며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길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도전이 오늘의 혁신이 되고 오늘의 기술이 내일의 기준이 됩니다. 경계를 넘어 미래를 설계하는 힘. 글로벌 조선 기술의 선두주자. 변하지 않는 기술의 가치를 잇다. 퓨처 빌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특수선 사업부. 세계 해전사에서 수백 년을 앞서 무적의 철제함선, 거북선을 만들어낸 우리의 originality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창업 정신으로 이어져 세계 일 위의 조선기업으로, K해양방산 선도기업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특수선 사업부는 천구백칠십육 년 함정 방산업체로 지정되어 자체 기술력으로 국산 전투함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국산 호위함 울산함을 시작으로 세계에서 세 번째로 칠천 톤급 이지스 구축함을 건조하였고, 고성능 다기능의 최첨단 호위함인 충남함과 현존 최고 사양의 전투함인 팔천이백 톤급 이지스 구축함 정조대왕함을 건조한 후 해군에 적기 인도하였으며 후속함 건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특수선사업부에 축적된 기술을 바탕으로 미래 해양전력의 핵심인 한국형 차기 구축함 케이디디엑스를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공기불요장치가 적용된 이일사급 잠수함을 독일을 제외한 국가 중 처음으로 건조에 성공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최초의 국산 잠수함인 삼천 톤급 잠수함을 건조하여 적기에 인도하였습니다.
미래기술연구원의 초격차 알앤디 역량을 결집하여 세계 최초로 태평양 횡단으로 검증한 자율운항 기술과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해 인력 절감형 유무인 복합체계 및 미래형 무인 전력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임무의 정밀도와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차세대 무인 전력 체계 개발을 선도하여 다가올 첨단 전투함정의 시대, 우리가 그 중심에 서겠습니다. 우리는 함정 수출에서도 최초, 최고, 최대의 실적을 쌓아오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뉴질랜드 군수지원함 인도를 시작으로 필리핀 호위함 수출 등 K함정 수출 역사를 열었으며 다양한 수출형 표준 모델을 개발하여 필리핀 해군 현대화 사업과 페루 함정 현지 건조 사업을 수행하는 등 K함정 수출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능, 비용, 납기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세계 유일의 해양방산 조선소로서 고객이 원하는 함정을 최고의 품질과 가장 합리적인 비용으로 적기에 공급하고 함정의 수명 주기 동안 평생의 운용 유지까지 책임지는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기술력은 미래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며 미래로 향하는 우리의 도전은 계속될 것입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인도 태평양 지역에 해양방산 벨트를 구축하여 K해양방산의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을 실현해낼 것입니다. 새로운 가능성의 바다에서 무한한 잠재력을 실현하는 Future Builder, Human Dynamics, Human Dreams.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특수선사업부.